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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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한두백이야 실레예.
어, 형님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오신 거예요? 곧바로?
아, 안산에서. 아, 오늘 같은 날 타야 되는데.
좀 춥긴 추웠는데 탈만은 하더라고요 오늘.
콧물 나와요. 안녕하세요. 아, 그냥 주자로 재보니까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슈트, 슈트? 슈트 때문에요? 아, 형님 오세요. 어떻게 기다릴까요? 어떻게? 아, 얼마, 얼마 걸리세요? 한 시간? 다, 지금 다섯 시 정도? 음, 알겠습니다. 어차피 영상 좀 찍어야 돼갖고. 영상 찍어야 돼갖고. 네, 알겠습니다.
뽑아오는 거 너무 오래 걸렸어.
예, 이따 봬요. 예. 오늘 찬조! 그래서 찬조 잘 먹겠습니다.
못 찾네.
껐다고요?
어, 나
꺼졌어요?
연습하다 왔어요, 저기서.
알고가 나왔어?
아, 거기 오뚜기에서. 신하러? 어, 난 이게 좋네. 난 이게 잘 맞아. <laughs> 괜찮아. 아니, 짝다리가 좋네. 갈게요. 어.
여보세요? 언제, 언제 바꾸셨어요? 언제? 저 올라올 때 삽교 가시는 거.
어? 수리 다 했어요?
아, 오케이. 잘 됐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우.
오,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이렇게 좋은 차를 아 이런 걸로
에이.
언제, 언제, 저거 그러면은 등록 다 하셨네.
서울에서 아예 다 해갖고 왔지.
아, 서울까지 가셨어요?
가지러 서울까지 가서 보고.
뭐 전철 타고? 타고 오고?
아니, 차 끌고.
그럼 저거 가지고 올 때 용다리야?
응, 화물.
아, 어.
축하드립니다.
예.
아.
이 밑에
예.
소리 크던데?
어?
아까 올 때. <coughs>
풀배기 한 사람들은 양이 없지. 전에
어.
그니까, 훈아 저번에 나 풀배기 했을 때랑 소리가 너무 틀리니까.
풀 풀배기로 아, 야, 산이 여기가 잡았다.
아.
아, 거기 잡아야 돼? 어.
기가 가지가 내가
아예 감이 틀려요. 저거 전에 거 타다가 스로틀 감이 아예 틀려.
틀려요? 구경하고?
우리 전에 거는 그냥 세고 얘는 가격 훨씬 가벼울 건데.
네.
저는 알짜나 사실 줄. <laughs>
아예 알차날은 집사람이 지금 노재팬 노재팬 했어갖고 지금 아씨. 그래갖고
이거는 바꾼지 모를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바꿔왔다고 얘긴 했어요.
어.
그러니까는 집사람은 신형 나오면은 그거
아, 비슷해갖고.
차라리.
보고 이거 비교해보고 그때 박스를 깔아.
어. 와, 삼천이면 새 거네.
근데 저게 시동 꺼져서 말썽이잖아요. 그래갖고 그냥 팔아버리고 이거 사간 사람.
그, 그 산 사람, 그,